것을 환영합니다.
뭐야, 위로 간다고 이걸?
됐다. 이렐리아 어떻게 이김? <laughs> 진짜 모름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top 사일 아니야?
아니야 아니야.
간디?
아니, 사일인가?
내 가사가 나와 똑같은 건 아니야.
오. 제가 떴다고?
<laughs>
나이스 나이스.
아이씨.
맛있다.
어.
소위 그 정글몹한테 내다 맞았는데 끝난 듯요?
너,
아 뭐야, 세라핀 미드야?
뭐지? 예.
뭔 줄 알았어요 그러면.
안줘.
그걸 이제 알았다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오우, 씨.
야,
저 끝사거리 맞네. 있는데 너? 쟤도 곧 윤을 집을걸?
야, 니 뭔데 밀.
듯.
아, 씨바.
아, 나중에 피즈라서 끌기도 좀 애매하다.
쟤, 당기자.
사일 노플.
오케이.
에이, 씨발. 안 되네. 에이.
어이구야.
빼, 빼, 빼. 뭐.
와우, 나 죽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잘 살았네. 사일 노플.
케인 반피.
아씨, 마나 없어가지고.
학살 중입니다.
아, 아깝다.
총이었어.
아야, 여기 있다!
안 될 것 같은데, 이 새끼가.
안 될 것 같은데.
어딜 집을 가려고, 이 자식아.
1을 화났다. 1을 화났다.
어딜 집을 가려고, 이 자식아.
아, 머리 끝까지 그냥.
수많은 음악 속에서 길을 잃는 건 아니겠지?
<laughs>
어이. 시간 끌었네.
이거 한 번 먹었네.
아, 씨발. 이길 수 있을 줄 알았는데. 까비.
뭐야. 잘 가고.
죽음을 택하겠다?
어, 뭐야, 살았네?
적을
나이스.
죽었네.
죽었네. <laughs>
죽었네.
아니, 뭐, 그러면 타워 옆에서 집을 가든지.
날 따라해봐.
아 근데 사는 각이 날카롭긴 했어. 방금 좀 나도 당황스러웠다. 궁쓸 생각 못했어.
아, 저거 그거네. 초비가 사는 거 봤네. <laughs> 아, 안 사요.
아 그래?
어떻게든 부딪히게 해.
탑으로 반품해.
안 사요.
아니, 탑
아니 아까 top으로 보낼라 했는데 너가 집 가길래.
야, 족같냐?
꿈에서도 모두의 노랫소리가 들려.
아니, 뭐 어쩔 건데, 니가 오면.
다이브 한 적이 없어.
안녕하세요.
아, 거의 싸우고 있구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맞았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맞았어.
15분인데?
아,
<laughs>
전장의 지배자.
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어.
어, 드디어 나왔네.
현우 이래감 이래감.
어.
했네. 한잔해.
만나는 모든 것에
다시 내려옴 다시 내려옴.
가자.
파괴했습니다.
이렐도 근데 케인한테 빈정상해서 안 올걸?
예.
아니, 근데 개잘 돌아다니던데 얘?
아, 댕기기만 하고. 타와서 갱승하고.
에이!
아니 아니 1L 1L.
미니언 먹어.
아, 맛있다.
오, 1L이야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와, 미안.
저거 죽일 수 있을걸?
와, 미안.
풀 썼다?
미안해요 미안해요.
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저 빠질게요. <laughs>
정말 최고였어요.
해볼 수 있지.
학살 중입니다.
킹냐 우리.
방향이 있는 것처럼 슬픔이 있어야 더욱
아, 케인 나로 놀자. 안해?
영석이, 영석이, 나 그 말하고 싶어.
뭐?
그 마법의 주문.
학살 중입니다.
뭐?
마법의 주문하고 싶어.
아, <laughs> 참아, 참아, 참아. 네.
알아봐 주기만.
미니맵으로 씨발 안 보여가지고 진짜 아무 일도 없는 줄 알았는데.
지금 근데 성장 차이 존나 나가지고 개못 싸워도 이제.
아이고, 우리 세라핀 뒤진다.
야. 아! <laughs> 이제 세 명.
진짜 죽어. 씨발, 우리 궁 우리 팀한테 쏘겠냐고.
<laughs>
아니, 존나 유리야.
아니 깜짝 놀라서 반대로 쓸 수도 있지.
에이!
어, 뭐야 이게 왜 끌려?
죽어라.
오, 없네.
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땅.
아이고, 씨. 아. 아, 예.
적을
잡아박았당.
안 맞았다!
처치했습니다.
Nice try, nice try.
공연에 와서 내 메시지를 꼭 들어줘.
뭔데 어쩔 건데?
포탑 나.
뭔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?
아니, 나 포탑 나.
어.
어, 타워는 깨긴 했어.
아니, 나 포탑 다 맞았잖아.
타워는 깨긴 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, 미친년에.
나이스.
나이스.
세라핀 공을 빼앗은 <laughs> 그건가 방금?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세라핀
안전하게
근데
궁을 빼앗아
하죠.
난 너무 많아, 난 너무 많아, 난 너무 많아.
사일러스의 궁을 빼앗은 사일러스.
나 mana 없는데? 어, 끝났다.
빼셨네.
아, 0, 4,
에이! 마지막은 못 끌었네.
캐리. <laughs> 캐리.
때리.
아.
얘네 내가 봤을 때 저 애들을.